화요일은 밤이 좋아가 화요 예능 최강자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오월 이십삼일 방송된 티비 초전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전국 기준 시청률 오 점 사칠구 퍼센트 일 부, 사 점 육이영 퍼센트 이 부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상승했습니다. 이는 지상파, 종편, 케이블 포함 동시간대 전 채널 일 위이자 화요일 방송된 전체 예능 프로그램 일 위에 해당합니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적수 없는 화요 예능 최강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것. 이날 방송은 미스터트롯이 팔 인 팔 색 특집으로 꾸며져 김용필, 황민호, 윤준협, 송민준, 추혁진, 장송호, 길병민, 이하준이 출연해 귀여움부터 섹시함까지 갖가지 매력을 대방출했습니다. 이날 김용필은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 황민호는 정의송의 님이여, 윤준협은 장윤정의 카사노바, 송민준은 나훈아의 고향으로 가는 배, 추혁진은 느낌 아니까, 장송호는 현인의 비 내리는 고모령, 길병민은 이병철의 매화, 이하준은 남진의 나야 나를 부르며 화려하게 오프닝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윤준협, 추혁진, 송민준, 이하준, 양지은, 김태연, 강예슬이 붐 팀으로 김용필, 황민호, 장송호, 길병민, 홍자, 은가은, 정다경이 장민호 팀으로 나뉘어져 본격적인 데스매치에 들어갔습니다. 황민호는 남진의 바람의 여인을 열창했습니다. 오 라운드는 각 팀의 막내가 대결을 벌였으며 나이가 의심스러운 감정선의 무대를 휘어잡는 여유까지 모두를 황민호의 매력에 빠져들게 만들면서 백 점을 받았는데요. 황민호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님이시여 가시나요? 기어이요 뒷산에 여태도 첩동새가 오록 우는데 떠나시면 가시면 어쩌라 한이 되어볼까 어쩌라고 나를 두고 먹기 전에 가오 이 사랑 다주 달아가는 오늘도 내일 이.